안녕하세요. 원두 속에서 헤엄치고 싶은 커피위크 로빈입니다. 어, 커피, 커피위크 청취하시는 분들은 아마 보셨을 거예요. 어, 작년 커피살롱 때 제가 몰래 카메라를 한번 당했죠. 어, 모든 분들이 다 짜고 저를, 어, <laughs> 골탕 먹이셨던. 하지만 거기에 굴하지 않고 제가 정말 맛있게 먹었던 커피를 한번 다시 재현하고자. 근데 그냥 그때 커피를 그냥 재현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먹어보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다른 맛들은 어떨까 한번 맛보고 싶어서 식초를 제가 여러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현미식초, 레몬 식초. 레몬은 아마 제 취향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사과 식초. 이 지금 브랜드를 선택한 거는 레몬 식초가 있는 게 그 어딜 거야 이게? 네, 백설. 이거 피피엘 아니고요. 그냥 내돈내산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커피위크는 아직 채널이 작아서 피피엘은 아직 없고, 어, 대신에 이걸로 오늘 맛있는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맛있다라기보다 로빈 입맛에 맞는, 어, 로빈 취향의 커피. 커피 가지고 장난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맛을 낼지 이 녀석들을 한번 커피를 이제 뭐 내려야겠죠? 오늘은 특별히, 어, 케냐 루아카 피베리로 준비를 했어요. 어, 물을 먼저 데핍시다. 약 삼십이 그램 정도로 세 잔을 한번 그냥 도수를 고려, 고려해서 구 그램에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어, 종이컵.
한 잔 분량을 내려보려고 해요. 아, <laughs> 바지는 제가 집에서 이 지금 촬영장이 엄청 더워요. 제가 뭐라 그래야 되지? 약 두 평 남짓한 공간에서 촬영하다 보니까 여름이라서 오늘 또 굉장히 습하기도 하고 더워서 지금 땀을 너무 흘리다 보니까 몸빼 바지를 입고 있거든요. 거북하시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때 먹었던 게 사과식초를 타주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게 똑같은 브랜드는 아닌 것 같은데, 음. 음. 그 다음 제가 또 좋아하는 레몬 산미. 음. 어, 완전 시트러스한. 음. 그리고 현미식초가 있어서, 어, 매실도 있었는데 이 브랜드를 좀 통일시키고자 오뚜기 거를 제가 안 하고 백설 걸 가져왔어요. 백설에 레몬 식초가 있어서. 자, 이제 물이 칠십 도 정도 끓고 있으니까 그라인딩 할게요. 그라인딩은, 그라인더는 어, 바라짜 앵코 기준으로, 어, 분쇄도는 삼십이 정도? 삼십일로 할게요. 지금 준비한 이 케냐 루아크 피베리에서는 컵 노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고구마, brown sugar, citrus한 산미. 근데 이 시트러스한 산미를 그냥 한번 먹어보고, 거기에 이제 상큼하고 깔끔한 사과식초, 지중해산 레몬으로 만든 레몬 식초, 국내산 현미로 만든 현미식초를 타서 맛 비교를 해볼게요. 기대가 됩니다. 자, 물 온도는 구십오 도에서 구십삼 도를 저는 선호해요. 어, 그래서 일단 rinsing을 한번 해볼까요?
아, 지금 생각났네. 이 게이지 dripper예요. 게이지. 네, 말씀드린다는 걸 제가 깜빡했습니다. 그럼 이 한 스푼이 약 구 그램이거든요. 구 그램으로 백이십 밀리리터, 그냥 이백 밀리리터를 추출을 할게요. 십팔 그램으로 이백 밀리리터를. Leveling 작업을 해주고, 아, 이 게이지 dripper 자체에도 리브선이 있긴 있는데 저는 이거를 추가로 사용을 해서 이게 탈착이 편하더라고요. 붙어서 처리가 좀 깔끔하지 못해서 전 추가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물 온도를 체크를 할게요. 네, 지금 구십삼 도에서 지금 구십이 도로 떨어지고 있어요. 드립을 빨리 해야 되겠네. 저울을 사용하면 좋은데 제가 저울이 안 예뻐서 지금 안 갖다 놨거든요. 예쁜 저울이 이제 도착을 할 거예요. 그때 제가 세팅하고 사용할게요. 예. 틈이 들면은 보통 나선형이랑 원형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약 백 밀리리터 정도 추출이 됐고 이백 밀리리터까지 추출을 할게요. 지금 원두량은 십팔 그램 정도거든요. 약간 watery할 수도 있겠네요. 맛을 보고 어, 제가 원하는 맛이 아니면 다시 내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마지막에 부어줬을 때 교반을 하는 편인데 지금 교반 스틱을 제가 준비를 못해서 이번엔 생략. 그래도 워밍을 해야겠죠? 저는 이런 작은 잔을 좀 좋아해요. 어. 보여드릴게요. 어. 원샷을 받아라. 여기군요. 워밍을 어느 정도 마쳤으니까 자, 기대가 됩니다. 이 케냐 이 맛 자체에서 느껴지는 게 너무 기대를 하고 있었어가지고. Cheers! 음, 고구마랑 sweetness한 산미가 올라와요. 시트러스 하기보다 저한테는 좀 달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자, 원의 맛, 원래의 맛은 고구마랑 브라운 슈가 이게 같이 곁들여져 있다 보니까 sweetness한 산미가 느껴졌어요. 시트러스가. 여기 이제 세 가지를 이제 비교를 해볼게요. 첫 번째 사과식초. 따단. 음, smell. Good smell. 음, 어, 사과, 사과 향이 확 올라와서 산뜻하다고 해야 되나? 이것도 계량을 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해당하는 앱을
시리가 자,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이 스푼으로 한 스푼씩 넣어볼게요. 사과 식초. 그 다음 레몬 식초. 어, 이건 꼭 레몬 주스. 음, 약간 마치 레몬 주스 같아요. 음, 레몬 식초가 있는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이것도 한 스푼. 그다음 현미 식초. 어, 몸에 좋은 현미겠죠. 아, 일반적인 식, 식초 향이에요. 음.
자, 어떤 맛일지. 로빈 커피 랩, 제가 커피 래퍼죠? <laughs> 실험, 실험자? <laughs> 참, 사과, 레몬, 약간 decanting이라고 해야 되나? decanting을 좀 해줄게요. 자, 사과, 사과 먼저. 사과 먼저 먹어볼게요. 사과 식초. 어, 사과 식초 주스. 이거는 커피살롱 때 만들어서 저한테 주셨던 거하고 유사할 것 같아요. 향은 그때보다 강하진 않네요. 그때 엄청 얼만큼 많이 탔다는 거예요? 레시피를 안 알려주셔서. 네. 음, 단맛은 좀 줄어들었는데 저는 입, 입이 약간 돌았나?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쓴맛이 조금 올라와서 그때 게 정말 맛있었던 것 같아요. 발효를 너무 잘했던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레몬 식초 커피. 어, 향은 뭐 레몬 향 거의 유사하네요. 음, 이거 그냥 레몬으로 그냥 혓바닥 후미를 그냥 확 때리네요, 완전히. 침이 계속 흘러요. <laughs> 어, 이것도 매력적인데? 이 쌉싸름한 게 약간 자몽맛 같기도 해요. 마지막으로 현미식초. 음, 이거 약간 구수한 느낌? 음, 이게 약간 된장맛 같은. 그 좀 발효의 느낌이 좀 강하긴 하네요. 현미거. 음. 이렇게 제가 오늘 사과, 레몬, 현미. 사과 식초랑 레몬 식초 탄 커피는 마실만한 것 같아요. 음. 뭐 식-, 직접 판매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있다면 이거는 판매용으로는 아니고 그냥 개인적 취향에 입각해서 <laughs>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엔 더 황당한 커피로 한번 더 찾아가 볼게요. 오늘은 강렬한 거로 좀 시도를 해봤는데 강렬했을지 잘 모르겠지만 다음에 더 재밌는 커피 실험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